할렐루야! 오늘은 생각을 조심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 미국의 사상가이자 시인이었던 랄프 에머슨 목사님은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그 사람의 됨됨이는 하루 종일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달려있다. 여러분은 하루 종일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것이 여러분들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정신의 힘과 행동과의 관계를 연구한 맥스웰 말츠 박사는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사람이 평소에 생각하는 것이 결국 행동으로 옮겨질 가능성이 많다. 싸움에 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은 결국 주먹질을 하게 되고, 평화로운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평화로운 행동이 나오고, 많은 돈을 갖게 되는 상상을 늘 하던 사람은 결국 도둑질을 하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는 갑자기 저질러지는 것이 아니라 평소 마음에 품었던 악한 생각의 결과인 것입니다. 생각은 이처럼 앞으로 일어날 어떤 일들에 대한 씨앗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생각을 조심해야 합니다. 악한 생각을 그냥 두면 이 악한 생각의 씨앗이 자라고 자라나서 결국 범죄의 열매라는 결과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킨다라는 것은 더러운 생각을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안에는 좋은 생각도 있지만 더럽고 추악한 생각들도 섞여 있는데 이 더러운 생각들을 잘 골라내서 버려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더러운 생각들을 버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 결과를 예상해 보면 되는 것입니다. 더러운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이 생각이 행동으로 나타날 것이고 그 결과로 인하여 내가 어떠한 고통을 당하게 될지를 냉정하게 예상해 보면 내 안에 더러운 생각들을 빨리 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합당하게 여기지 않는 생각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다면 속히 버리시기 바랍니다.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인간은 하루에 십만 개가 넘는 생각들을 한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수많은 생각들이 마음에 다 남아있지 않고 그냥 스쳐 지나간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여전히 남아있는 생각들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내가 잡고 있는 생각입니다. 내가 놓지 않고 붙들고 있기 때문에 내 마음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어떠한 생각들이 남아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부정적인 생각이 남아있습니까? 원망의 생각이 남아있습니까? 두려움의 생각이 남아있습니까? 미움의 생각이 남아있습니까? 그러한 생각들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입니다. 버리십시오. 잡고 있지 말고 과감하게 버리십시오. 그러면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는 것이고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생각을 붙들고 있으면 우리 마음속에 참 평안과 희망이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잡고 있는 모든 불의한 생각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생각을 꼭 붙드셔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거룩하게 유지하여 의로운 행동을 나타내며 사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더러운 생각을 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생각을 잡고 있는지 점검하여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생각들은 다 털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생각만을 소중하게 여기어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